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12월 발생한 구제역이 충북 지역을 중심으로 50여 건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장병들 이번에도 구제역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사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충북 진천에서 발생한 구제역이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경기와 충북, 지난해 12월 3일 충북 진천에서 발생한 구제역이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경기와 충북, 충남, 경북 등 13개 시군으로 확산됐습니다. 지금까지 50여 건이 발생했는데 증평과 진천, 청주 등지에서 25건이 발생해 충청북도 지역이 피해가 가장 큰 상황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일단 지난 2010년에서 2011년 사이에 발생한 구제역처럼 전국으로 확산될 가능성은 낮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확산된 구제역이 백신 접종과 차단 방역이 미흡했던 지역에 집중돼 있어 방역과 통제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군은 육군 37사단과 54단을 중심으로 방역활동과 통제 초소 운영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인원 700여 명과 제독차 70여 대가 동원됐습니다.
지역에서 발생한 구제역으로 주민 여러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을 현장에서 지켜보니 누구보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분들의 슬픔을 조금이나마 나누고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 저희들은 춥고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살처분 과정에서 장병들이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어 살처분 이동 지원은 하지 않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요번에는 살처분 이동 지원을 하지 않고 초소하고 방역 지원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구제역 확산 방지를 위해서 어떤 요구가 온다 그러면 부대 임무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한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방부는 지난 2010년 이후 지금까지 구제역과 조류독감의 확산을 막기 위해 연인원 45만 8천여 명과 5,640여 대의 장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47년 전 1월 21일 31명의 무장간첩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대한 기습 테러를 감행했습니다.
육군 수도방위사령부와 25사단은 1.21 사태를 상기하고 적침투 상황을 가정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정상윤 중입니다.
지난 1968년 1월 21일 북한 정찰국 예하 31명이 대통령 암살 임무를 받고 GOP 철책을 넘어 불법 침투했습니다.
육군 25사단은 1.22 사태를 상기하고 철저한 대비태세를 확립하기 위한 리멤버 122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47년 전 적 침투 상황을 그대로 재현하고 적이 침투했던 침투로를 기반으로 다양한 상황을 가정해 펼쳐졌습니다. 육군 25사단은 다시 적이 도발해온다면 도발 원점을 원천 봉쇄해 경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육군 수도방위사령부와 서울지방경찰청도 리멤버 122 훈련으로 통합방위태세를 점검했습니다. 테러범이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 상황. 공중에서는 신속하게 수방사 헬기가 건물 상공에 도착하고 특임대 요원들이 fast rope를 실시합니다. 지상에서는 경찰특공대 장갑차가 연막을 뿌리며 도착합니다. 테러범이 투항하지 않자 군과 경은 동시에 협동작전을 펼칩니다. 특임대 요원들이 유리창을 깨고 순식간에 진입하고 지상의 경찰특공대 요원들이 내부 진압에 성공합니다.
근본 리멤버 121 훈련은 1968년 121 사태를 상기하고 수도 서울 테러 상황 발생 시 경찰, 군 등 유관기관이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협력하여 완벽한 임무 수행을 위해 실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군과 경찰은 적시적인 협업으로 골든타임 내에 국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군경 통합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정상윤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22일 오전 척 헤이글 미 국방장관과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이번 전화통화는 미 국방장관의 요청에 따라 이뤄졌습니다. 전화통화에서 헤이글 장관은 최근 체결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관한 한미일 정보공유 약정은 한미동맹의 의미 있는 성과라고 평가하고 우리 국방부의 협조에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한민구 장관은 소니픽처스사에 대한 북한의 사이버 해킹 공격과 관련된 미국 정부의 노력에 대해 지지를 표했고 두 장관은 앞으로도 사이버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 두 장관은 한반도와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 평화와 안정을 위한 한미동맹의 핵심적인 역할에 공감하면서 강력한 한미연합 방위력으로 한반도의 안정과 평화를 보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일반인들이 특전사의 극한 훈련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동계 특전 캠프가 열렸습니다.
네, 중학생부터 어른까지 혹독한 훈련을 체험하면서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사 정신을 배웠다고 합니다. 특전 캠프 현장을 원동환 중사가 다녀왔습니다.
추운 겨울, 특전사의 극한 훈련을 받고 있는 이들은 특전 대원들이 아닌 일반인들입니다. 앳된 얼굴의 훈련생부터 어른까지 매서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참가했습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낙하산 끌기. 혼자선 불가능하지만 동기들과 함께하기에 거뜬히 해내며 자연스럽게 협동심을 배웁니다.
참가자들은 특전 캠프를 통해 대한민국의 안보 현실을 인식하고 내 조국, 내 부모님의 소중함과 감사함을 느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공포심을 느낀다는 11.5m. 몸을 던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신의 꿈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표현합니다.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특전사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뛰어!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50여 미터를 날아 땅에 발을 내딛는 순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어지는 레펠 훈련.
20번 교육생 김민규 하강 준비 끝!
훈련생들은 강한 추위 속에서도 처음 해보는 낙하산 경주와 패스로프 체험 등 힘든 훈련을 모두 소화해냈습니다.
저희 형께서 이 특전 캠프를 계기로 지금 현재 특전사에서 훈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 특전 캠프를 가왔다가 특전사의 꿈을 위해 저도 이 특전 캠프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건 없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3박 4일간의 특전 캠프를 참가한 이들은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사 정신을 마음속 깊이 느끼는 계기가 됐습니다. 한편 올해로 14년째를 맞이한 특전 캠프는 입소 2주 전부터 철저한 훈련장 점검과 전문 교관을 상시 대기해 훈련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전 캠프 기간 동안 참가자들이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 부대의 신조와 같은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기를 수 있도록 안전이 확보된 가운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만 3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수료한 특전 캠프는 서울, 충북, 전라도 등 전국 6개 지역에서 매년 겨울과 여름에 실시해 국민과 함께하는 참여형 병영 프로그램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원동환입니다.
국방뉴스는 지난해 많은 관심과 성원 속에 방송됐던 훈련병의 품격에 이어 올해는 각 군 사관학교 예비생도들의 기초군사훈련 모습을 담았습니다.
오늘은 메추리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공군사관학교 67기 예비생도들의 기초군사훈련 현장을 찾아갑니다.
최정예 공군 장교 양성의 요람, 공군사관학교. 보라매를 꿈꾸는 67기 메추리 예비생도들의 정식 생도 입문을 위한 기초군사훈련을 소개합니다.
전국에서 모인 179명의 공군사관학교 67기 예비생도들이 학교 등록일 행사에 부모님과 함께 모였습니다. 이들은 공군사관생도가 되기 위해 일반 대학에 진학하는 또래들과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가족의 품에서 좀 어린애처럼 있다가 드디어 이제 저 혼자 독립해가지고 이런 나라를 지키는 좋은 곳에 와서 일단 영광이고, 이런 초심 마음 그대로 꼭 국가를 지키는 꼭 좋은 조종사가 되도록 몸과 마음을 열심히 닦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냥 꿋꿋이 본인 선택에 후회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니만큼 누구보다 후회 안 하도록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
이 시간 이후로 다음 달 13일까지 4주간 받게 되는 기초군사훈련을 위해 부모님 품을 떠나야만 합니다. 그동안 키워주신 부모님 은혜를 생각하며 67기 예비생도들은 큰 절을 올립니다. 공군사관학교 예비생도들은 훈련기간 메추리라는 애칭으로 불립니다. 공군의 상징인 보라매가 되기 위해 걸음마를 막 시작한 67기 메추리들은 앞으로 294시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입학식을 통해 정식 공군사관 생도의 길을 걷게 됩니다.
67기 기초군사훈련은 민간인 신분인 예비 사관생도들이 정식 사관생도로 입학하기 전에 4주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주요 내용은 정신, 생활, 군사훈련 분야로 진행되며 4주간 훈련을 모두 이수한 예비 사관생도들은 정예 사관생도가 될 것입니다.
부모님과 떨어져 홀로 서기를 시작한 이들의 발걸음에서 아쉬움보다는 미래를 향한 패기와 열정이 느껴집니다. 공군사관학교를 하얗게 덮는 눈 내리는 오전. 예비생도들이 기초군사훈련의 시작을 알리는 입과식을 위해 하늘관에 모였습니다.
선서! 선서! 나는 공군사관학교 제67기 예비생도로서 학칙 및 사관생도 생활 규정을 준수하며 훈련 기간 중 어떠한 역경도 극복하고 성실히 훈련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다른 생도에게 모범이 되며 모든 병사들을 잘 통솔할 수 있는 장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훈련이 힘들겠지만 언제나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견뎌내겠습니다.
특히 이번 예비생도 중에는 공사 최초로 여자 외국군 수탁생도가 포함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전군 사관학교 예비생도 중 유일한 여성 외국군 수탁생도인 필리핀에서 온 칠리안 페날로자.
외국 사람이라서 적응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날씨 그리고 문화 너무 달라요. 훈련도 어렵지만 많이 노력하고 잘하겠습니다.
선진화된 한국의 공군사관학교에서 잘 배우고 돌아가 자국의 큰 일꾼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기초군사훈련의 첫걸음은 국군 도수체조 12개 동작 숙달하기. 체련복으로 갈아입은 예비생도들이 교관의 시범 동작을 열심히 따라합니다.
국군 도수체조는 맨손으로 하는 체조라는 뜻으로 대한민국 국군에서 실시하는 기본적인 체력 단련 체조를 말합니다. 현 예비생도들은 4주간 기초군사훈련 기간 중 아침 점호 시간에 국군 도수체조 등을 통해 체력 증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동작이 미숙한 예비생도들은 담당 지도생도와 1대1 교육에 들어갑니다. 3학년 선배 생도들이 지도생도로서 예비생도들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하는데 이 역시 공군사관학교의 자부심. 예비생도는 영하의 날씨에 흐르는 땀방울로 선배의 가르침에 보답합니다.
지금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절대 도태되지 않고 멋진 공군 장교가 꼭 되고 싶습니다.
이제 막 부모님의 품을 떠난 20살 예비생도들의 첫 기초군사훈련은 사뭇 진지하게 그리고 뜨겁게 시작됐습니다.
점호 시작!
기초군사훈련 첫째 날 야간 점호 시간, 예비생도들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의 첫 점호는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요?
북한이 미국을 겨냥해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북한의 연례 동계훈련은 올 3월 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북한은 지금에서 관련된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유북한방송 김성민 대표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북한은 21일 노동신문을 통해 미국을 겨냥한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거듭 촉구하면서 강행할 경우 자위적 대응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위협을 했는데 이 전과 다를 바 없는 반응 아닙니까?
네, 그렇죠. 뭐 북한이 미군을 향해서 자위적 대응 조치라는 게 보복성 발언인데 미군을 향해서 어떤 보복을 하겠는지 어떤 군사 행동을 하겠는지가 일단 의문이고요.
네. 네.
그리고 북한의 대남 전략을 살펴볼 때 핵심이 미군 철수입니다.
네.
미군이 없으면 우리는 무력 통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게 저들의 대남 전략의 핵심 사안인데 그런 관계로 해마다 진행하는 한미 군사 훈련에 대해서 저렇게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군을 향해서 저들이 할 수 있는 게 과연 뭘까?
네. 네네.
예.
그리고 해마다 한 것 가지고 저들이 핵심 사안이 우리가 늘 군인들에게도 교육하는 게 미군을 내몰고 적을 통일한다는 건데 이런 한미 훈련에 대해서 반응이 없다면 또 저게 문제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내부에 서의 단합을 위해서도 그리고 외부에 저들의 이제 정책을 표현하기 위해서도 한미 훈련이 벌어지면 그때마다 저런 반응을 보인다. 하지만 우리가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되겠죠.
네, 또 이 지난해 12월에 시작된 북한의 연례 동계훈련이 1개월가량 빨라지고 또 훈련 인원과 횟수도 한 20배 정도 증가해서 이례적이라고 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역시 올해에 저들이 펼치고 있는 대남 전략과 밀접히 결부된다고 봅니다. 외적으로는 6.15 정신에 기초한 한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조국 통일, 그리고 내적으로는 우리 언론에도 나왔습니다만 2015년도를 그 통일의 대사변을 맞는 해로 준비하자라고 내적으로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적인 교육에서 또 핵심은 교육 대상들은 군인이고요. 군인들에게 문자 그대로 통일대전을 준비하는 통일병사로 만들어야 된다. 여기 또 핵심 사안은 훈련입니다.
네.
군사훈련은 북한군이 만들어진 이래 서희 2014년까지 해마다 12월 1일부터 시작해서 4월 22일까지 동계훈련 마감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네네.
하계훈련은 또 따로 있고요. 그런데 지금 올해 아주 특이하게 한 달 앞당겨서 2014년 11월부터 훈련을 했는데 이건 그야말로 훈련의 강도와 질을 높이겠다는 거고 그런 훈련을 통해서 준비를 단단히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네.
또 이번 그 2015년 새학년도 전투정치 훈련을 들여다보니까 원래 중대급부터 이제 전술훈련이 시작되고 대대 연대로 나가서 이 훈련이 진행되자면 2월 말 3월 초에 이제 그게 진행되게 됩니다.
네네.
그리고 3월 말 4월 초에 군단급 이상의 전술훈련이 연합부대 훈련이 진행되는데 지금 이렇게 한 달을 앞당겨 버리면 2월 말 3월 초에 사실 군단급 훈련이 진행되고요.
네네.
훈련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빨리 앞당기는 것은 그만큼 강도를 높이고 질을 높이겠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3월과 4월에 저들이 만전의 준비를 갖춘 데 기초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군단급 훈련까지 맞춘 상태, 끝낸 상태에서 한국이나 미국을 향해서 어떤 군사적인 전략을 펴겠다, 이런 석심이 엿보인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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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요. 한미연합훈련은 유사시에 이 한반도 방어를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요. 이 북한의 연례 동계훈련은 어떤 목적을 두고 있을까요?
첫째도 둘째도 공격이고요.
네.
전 북한군 대위였던 저는 또 그런 식으로 군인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훈련의 첫 시작은 공격 출발진지 차지로부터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군단이나 뭐 7군단, 6군단 같은 경우는 후방부대이기 때문에 후방의 자기의 전투 목표가 후방을 지키는 것이긴 하지만 그 훈련조차도 공격 출발진지에 차지하고 있다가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후방군의 목적도 공격에 염두를 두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1군단, 2군단, 5군단, 그리고 최고사령부 작전예비군단을 이루고 있는 815 탱크부대 같은 것들도 다 공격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북한 자체에서 언제 누구든지 하는 이야기고요.
네.
실제로 북한은 매해마다 하는 동계훈련과 하계훈련을 대한민국을 소위 남침에 동원되기 위한 공격훈련에 초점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훈련의 내용도 또 목적에 따라 좀 달라지지 않습니까? 좀 훈련의 수위라고 좀 해야 할까요? 어떤 훈련이 주로 이루어집니까?
수위는 분명히 북한에서 견딜 만한 사병들이 체력적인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 고강도 훈련을 시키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적응을 해나가고 그런 과정에 북한 당국은 또 훈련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당국을 하고 그런 훈련을 하고 있는데 종류는 역시 한국군과 좀 비슷하다라고 봅니다.
네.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첫 훈련이 2N2, AN2기에 의한 이제
네.
음.
그 낙하 훈련을 했어요.
공중침투전.
네.
이런 경우는 기존의 훈련 방법을 뛰어넘어서 그냥 앞으로만 가겠다는 거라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해마다 진행하는 전투정치 훈련 기간에는 기초훈련과 그리고 종합 사격훈련, 그리고 종합 전술훈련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잘 들었습니다. 올해 남북관계에 많은 변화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러나 대화 제의에는 침묵하면서 군사훈련 중단만 외치는 상황에서 관계 개선을 기대하기란 어려울 듯합니다. 지금까지 자유북한방송의 김성민 대표와 얘기 나눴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서 우리 군의 구제역 방역지원과 리멤버 121 훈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본연의 임무는 물론 재해로 인한 국민의 아픔을 덜어주기 위해 대민 지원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우리 군은 국민의 군대로서 국민의 부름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함께할 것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